제삼십 과 이스라엘의 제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했고 그의 성품과 사역을 예언했던 것 같이 성막에서 행하는 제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구속함을 받은 성도들의 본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제사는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입니다. 제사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번제, 소제, 화목제는 자원제이고 그 외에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지은 자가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입니다. 첫 번째, 번제입니다. 번제는 희생제물을 태우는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상달되기를 간구하는 제사입니다. 번제는 제물을 드린 자의 헌신과 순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번제 제물로는 소와 양 그리고 비둘기가 있습니다. 번제를 드리는 절차는 흠없는 제물을 헌납을 합니다. 드리는 자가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요. 드리는 자가 직접 제물을 잡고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게 됩니다. 내등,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습니다. 제사장이 피를 단 사면에 뿌리게 되고요. 제사장이 제물을 단 위에 올려놓고 불로 태워 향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번제의 특성은 향기로운 냄새를 드리는 제사이고요. 예물을 드린 자의 열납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사를 드린 자를 대신해 한 생명을 드리는 제사이고 제물을 온전히 불살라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완전히 자신을 죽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번제입니다. 번제의 궁극적인 의미는 인간의 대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소제입니다. 소제는 땅의 소산을 풍성하게 주신 하나님께 순종을 표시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충성을 다짐하는 제사로서 곡식으로 드리게 됩니다. 소제물의 종류는 곡식의 고운 가루로 드리고 기름을 섞어 화덕에 구운 무교병으로 드리고 첫 이삭으로 드리고 처음 익은 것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소제의 절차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과 소금을 넣어 준비를 합니다. 제물을 제사장이 가져가게 되면은요, 제사장은 소제물 중 일부 고운 가루 한 줌을 기념물로 번제단 위에 불살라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기념물 이외에는 제사장의 몫으로 돌려지게 됩니다. 소제의 특성으로는 소제는 번제와 마찬가지로 향기로운 제사로 하나님께 열납되도록 드리는 것입니다. 소제는 피 없는 제사로 땅의 소산물로 드리는 제사이고요. 소제물은 제단에서 일부분 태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의 음식이 됩니다. 소제는 하나님께서 인간 지상생활에 적당하게 공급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인 의식주에 대한 감사와 찬송과 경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운 밀가루처럼 잘 다듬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성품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속죄를 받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다른 이름으로 감사제, 서원제, 낙헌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화목제는 자원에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물로는 흠없는 소나 양, 염소를 암수 구별 없이 드릴 수 있고요. 화목제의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소와 양 그리고 염소 중에 흠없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제물을 가지고 회막문으로 나아가게 되고요. 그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 회막문에서 제물을 잡습니다. 제사장은 그 제물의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리고 제사장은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 불태우고 제사장이 취할 부분을 주게 되고요. 제물을 드리는 자도 제물의 한 몫을 소유하게 됩니다. 화목제의 특성으로는 화목제는 향기로운 냄새의 제사로 제물의 일부분을 하나님께 바친 후 제사장과 제물을 드리는 자가 나머지 제물을 함께 나눠 먹는다는 점에서 다른 제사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담을 하시고 화해를 이루신 것을 예표하는 것이 바로 화목제입니다. 네 번째로 속죄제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범한 죄를 사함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이고요. 속죄제는 속죄 대상에 따라 계층별로 그 종류와 절차가 틀립니다. 그 중에 기름 부음 받은 제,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가 있는데요. 숫송아지 중 흠 없는 것을 제물로 선택을 하고 희생제물을 회막문 앞으로 끌고 오고 제물을 드리는 자가 희생제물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하고 희생제물을 잡고 제사장은 피를 가지고 회막 안으로 들어가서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 성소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리고 향단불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번제단 밑에 붓게 됩니다. 내장의 모든 기름을 두 콩팥과 함께 취하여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사르게 되고요. 나머지 가죽과 고기와 모든 것을 진 바깥 재 버리는 곳에 가져가서 나무 위에 올려놓고 불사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한 속죄제는 제사장의 방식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족장을 위한 속죄제가 있는데요. 지파의 한 족장이 부지 중에 하나님께 범죄한 후 깨닫고 속죄받기 원할 때는 흠없는 수 염소를 제물로 속죄하게 됩니다. 평민을 위한 속죄제가 있습니다. 평민 중 하나가 부지 중에 범죄하였을 때 제물은 흠없는 암염소나 어린 양, 힘이 못 미치면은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둘, 그것도 힘이 못 미치면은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속죄제의 특징으로는 속죄제는 향기로운 냄새의 제사가 아닙니다. 죄인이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속죄 제물은 집 바깥에서 태워졌고요. 이 속죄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죄를 대신하신 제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구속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속건제입니다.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 이웃의 권리나 재산 침해 등에 대해 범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속건제는 제사와 아울러 반드시 손해에 대한 적절한 배상과 벌금이 부과됩니다.
속죄제물의 종류와 대상으로는 첫 번째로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 자기 몸을 구별하기 위해서 드릴 때 속전하기 위해서 속건제를 드리게 됩니다. 여호와의 성물을 그릇 범하였을 적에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예물을 무지나 실수로 누를 끼친 경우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금령을 범하였을 때 자신의 행동이 여호와의 금령을 범하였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상태에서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실천하고 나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네 번째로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는 자가 드립니다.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거나 거짓 맹세하는 경우에 흠없는 수양으로 드렸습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된 날에 드립니다. 흠없는 어린 수양 둘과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하나와 고운 가루 십분의 삼의 기름을 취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속, 행음하였을 적에도 드리게 됩니다. 속건제의 절차를 보면은 제물로 삼을 흠없는 수양을 취하게 되고요. 먼저 희생을 잡은 곳에서 제물을 잡고 제사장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리게 됩니다. 기름과 콩팥은 단 위에서 불사르고 고기는 제사장이 취하게 되고요. 그 뒤에 반드시 배상이 따르게 됩니다. 속건제의 특징은 속건제는 범법 행위에 대한 제사이고요. 속건제는 범과에 대한 충분한 배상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스라엘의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들 모든 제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